챔피언십 DNA를 가진 팀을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팀은 어디인가요? 당연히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죠. 하지만 아무리 강팀이라도 다음 우승을 향한 여정은 순탄치 않습니다. 특히 부상으로 만신창이가 된 마운드를 가지고 있다면 말이죠. 지금 다저스는 그 어느 때보다 적극적으로 트레이드 마감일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과연 다저스는 어떤 선수를 영입해서 다시 한번 월드시리즈 정상을 노릴까요? 그리고 그들의 시선이 지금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에 머물러 있다는 소식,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4.400만 달러짜리 구원투수가 다저스의 유니폼을 입을 수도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다저스의 2025 시즌 목표는 명확합니다. 바로 또 하나의 월드시리즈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것이죠. 하지만 이번 시즌 다저스의 마운드는 유례없는 부상 악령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주축 선발 투수들이 줄줄이 부상자 명단에 오르면서 불펜은 엄청난 과부하에 직면했습니다. 이 때문에 다저스는 현재 시장에서 다재다능한 투수 자원을 필사적으로 찾고 있습니다. 단순히 좋은 투수가 아니라 불펜의 깊이를 더해주고 여러 이닝을 소화할 수 있는 만능형 팔을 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 가지 매우 흥미로운 선택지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바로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의 스티븐 마츠입니다. 카디널스는 현재 플레이오프 진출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어쩌면 포기할 수도 혹은 끝까지 도전할 수도 있는 애매한 위치에 있죠. 이런 팀들은 보통 트레이드 마감일이 다가올수록 베테랑 선수들을 내보내는데 적극적으로 변합니다. 특히 계약 마지막 해에 있는 선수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미래를 위한 유망주를 확보하거나 연봉 부담을 줄일 수 있기 때문이죠. MLB.com의 토마스 해리건 기자는 스티븐 마츠가 트레이드 시장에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도했습니다. 해리건은 카디널스의 가장 흥미로운 트레이드 후보는 아마도 마츠일 것이다. 그는 4년 4.400만 달러 계약의 마지막 해에 있다 고 밝혔습니다. 마츠는 원래 선발 투수로 계약했지만 부상에 시달리며 지난 3년간 197과 3분 2 1이닝 동안 4.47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 사실 이 기록만 보면 다저스가 왜 그에게 관심을 가질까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의 역할이 2025년부터 완전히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마츠는 올 시즌 멀티 이닝 구원 투수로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그는 현재 40과 3분 2 2이닝 동안 2.66의 평균 자책점과 1.89의 수비 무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38개의 삼진을 잡아내는 동안 볼넷은 단 4개밖에 내주지 않았습니다. 이 수치들을 보십시오. 2.66 ERA와 1.89 FIP는 엘리트 수준의 불펜 투수에게서나 볼 수 있는 기록입니다. 특히 1.89 FIP는 그의 투구 내용이 수비의 도움을 거의 받지 않고도 매우 효율적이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삼진, 볼넷 비율을 보면 38개의 삼진과 4개의 볼넷은 압도적인 비율입니다. 이는 그가 제구력과 함께 타자들을 압도할 수 있는 능력을 동시에 갖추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변화는 마츠를 불펜 보강을 원하는 팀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옵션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다저스처럼 불펜의 깊이가 필요한 팀에게는 그야말로 가뭄의 단비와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죠. 물론 카디널스는 마츠를 트레이드하기 위해 연봉의 일부를 보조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4.400만 달러 계약의 마지막 해라고 해도 남은 연봉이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연봉 보조를 감수하더라도 카디널스는 마츠를 통해 의미 있는 유망주를 얻을 수 있다면 기꺼이 트레이드에 응할 것입니다. 카디널스의 현재 상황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면 그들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팀을 리빌딩하고 젊은 선수들에게 투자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마츠와 같은 베테랑을 트레이드하여 유망주를 얻으려는 동기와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다저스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풍부한 유망주 풀을 활용하여 카디널스를 설득할 수 있습니다. 다저스는 이미 수많은 트레이드를 통해 자신들이 원하는 선수를 영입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돈을 많이 쓰는 팀이 아니라 상대팀이 필요로 하는 것을 정확히 파악하고 경쟁팀들보다 더 매력적인 제안을 제시하는 데 능숙합니다. 여기서 팬들의 반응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다저스 팬들은 분명히 이 소식에 열광할 것입니다. 부상으로 고통받는 마운드를 보며 불안해하던 팬들에게는 희망적인 소식이죠. 반면 카디널스 팬들은 복잡한 심경일 것입니다. 마츠가 올 시즌 뛰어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를 떠나보내는 것을 아쉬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팀의 리빌딩을 지지하는 팬들은 오히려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야구 커뮤니티에서는 이 트레이드 루머가 활발하게 논의될 것입니다. 일부는 마츠의 지난 부상 이력을 들며 위험하다고 주장할 것이고, 다른 일부는 그의 최근 활약에 주목하며 다저스에게 완벽한 영입이라고 평가할 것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통계 숫자만 보고 판단할 문제는 아닙니다. 마츠가 멀티-이닝 구원 투수로 성공적으로 전환한 배경에는 분명히 투구 메커니즘의 변화나 구종 활용의 변화 등 기술적인 발전이 있었을 것입니다. 다저스 스카우트들은 이런 세부적인 부분들을 면밀히 분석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마츠의 2025 시즌 스탯이 단순한 핫 스트라이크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퍼포먼스임을 확신했을 것입니다. 다저스 구단의 영입 전략은 단순히 이름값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철저한 데이터 분석과 선수 평가를 통해 팀에 가장 필요한 조각을 찾아냅니다. 물론 마츠 외에도 다저스가 노릴 만한 불펜 투수들이 시장에 여럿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저스가 특정 선수에게 관심을 보인다는 것은 그 선수에게서 특별한 잠재력이나 팀에 기여할 수 있는 독특한 가치를 발견했다는 의미입니다.
마츠의 경우 선발 경험이 있어 멀티 이닝 소화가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좌완 투수라는 점이 다저스에게 큰 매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좌완 불펜은 우타자 좌타자 모두에게 까다로운 상대가 될 수 있으며 특히 경기 후반 중요한 순간에 좌타자 전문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7월 31일 트레이드 마감일까지 세인트루이스와 로스앤젤레스의 움직임을 주시해야 합니다. 다저스는 단순히 마츠를 영입하는 것을 넘어 과연 어떤 유망주들을 내줄 것인지도 큰 관심사입니다. 다저스는 유망주 팜이 워낙 탄탄하기 때문에 한두 명이 유망주를 내주는 것에 큰 부담을 느끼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필요한 부분을 채우고 월드시리즈 우승이라는 최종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라면 과감한 결정을 내릴 준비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 트레이드가 성사된다면 다저스의 2025 시즌 우승 경쟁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마츠는 분명히 다저스 불펜에 필요한 안정감과 이닝 소화 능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그가 건강하게 현재의 퍼포먼스를 유지한다면 다저스는 포스트 시즌에서 더욱 강력한 불펜을 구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장기적인 플레이오프 시리즈에서 엄청난 이점이 됩니다. 결국 불펜 싸움에서 승리하는 팀이 월드시리즈 트로피를 들어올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물론 트레이드 시장에는 변수가 많습니다. 다른 경쟁팀들도 마츠에게 관심을 보일 수 있고 카디널스가 예상보다 높은 대가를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저스는 이런 상황에 익숙합니다. 그들은 항상 최고의 제안을 준비하고 필요하다면 과감하게 움직여 경쟁자들을 따돌립니다. 여러분은 다저스가 스티븐 마츠를 영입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다른 더 좋은 대안이 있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